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자, 증시는요, 여전히 글로벌 포트폴리오 투자 자금의 본격적인 유입 없이 이 영역별로 손바뀜만 나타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라파스 종목입니다. 우리 라파스 주님들 포함해서 신규로 진입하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요. 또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특별한 선물도 하나 준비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신 라파스의 주가의 흐름이, 자, 이전에 한번 크게 상승했다가 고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요, 자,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길게 횡보하는 장세였습니다. 가장 최근까지도요, 주가는 하락이었는데요. 갑작스럽게 오늘 크게 장대 양봉 나와주면서 전일 대비 29.96%나 크게 급등하면서 종가 마무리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그래요. 그동안의 횡보 장세에서 다시 한번 오늘 급등 나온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자, 질문 주시는데, 자, 무엇보다도요, 크게는 두 가지죠. 자, 첫 번째는 바로 이 붙이는 비만약 임상과 관련해서 이 글로벌 제약사 초미의 관심을 지금 갖고 있고요. 앞으로 또 추가적인 파트너십 기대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히알루론산 마이크로 니들 패치 관련해서 바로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으로 선정이 됐다는 겁니다. 특히 라파스는요, 이 마이크로 니들, 이게 바로 미세 바늘침인데, 자, 주로 이걸 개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거는요, 세계 최초로 붙이는 위고비, 이 투약과 관련해서도 편의성에 또 상온의 보관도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유통도 굉장히 편의가 되고요. 특히 재료가 워낙 좋다 보니까 여러분, 오늘의 급등은요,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앞서서도요, 주가 상승했을 때는 이 여드름 패치 미국의 FDA 제품 등록 소식 때문에 급등한 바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 패치형 비만 치료제 임상 1상 종료 임박 소식과 더불어서 이 글로벌 시장에서의 선점을 기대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 화장품 매출 증가와 함께 미국 시장 진출이 앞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하나의 실적 견인을 할 것으로 보여지는 겁니다. 더군다나 지금 라파스는 품절주거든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더 큰 기회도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특허도 자, 언제까지요? 자, 2033년도까지입니다. 한마디로 전 세계 혼자 독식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전 그래서 내일부터 다시 한번 쭉 우상향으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도 그럴 것이 위고비 주사제를 미세 바늘침으로 이 제형을 변경했기 때문에 이슈가 되고 있고요. 특히나 지금 세계 최초로 붙이는 비만 치료제 위고비 DW102 또 임상 1상이 곧 종료가 됐었죠. 10월 달에. 그리고 대원제약과 함께 또 패치 비만 치료제 위고비 DW1051을 공동 개발하고 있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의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이제 여러분 그동안 참고 참았기 때문에 다시 주가는 위를 향해서 올라갈 일만 남아 있습니다. 그동안 정말 버티는 것도 정말 대단한 건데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크게 급등한 시점에서 앞으로 라파스가 또 가지고 있는 시가총액을 뛰어넘는 계약 관련 건 현재 이렇게 대기 중에 있습니다. 보이시죠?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고점에 물려있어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정확하게 앞으로의 매수가라든지 또 매도가 제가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은 제가 짚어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고 자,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직접 좀 정보를 좀 받아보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급등 이후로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자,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라파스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2389-5051번으로 자, 문자로 라파스의 라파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실시간 좀 빠르게 여러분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과 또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라파스 정보 무료 010-2389-5051번으로 라파스의 라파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라파스가요, 히알루론산 마이크로 니들 패치 관련해서 바로 차세대 세계 일품 상품으로 선정됐다라는 소식이 크게 부각되면서요, 주가를 크게 상승시켰습니다. 특히 산업통상자원부에서 개최한 올해 2024 세계 일류 상품 수여식에서 이렇게 마이크로 니들 패치가 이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으로 선정된 게 결코 우연은 아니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지금 라파스는요, 자, 이렇게 붙이는 비만약, 특히 임상에 관련해서 글로벌 제약사 중 초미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추가적인 파트너십까지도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라파스가 개발 중인 위고비 신약 후보 물질 DW1022. 자, 이게 패치제 형태인데 덴마크 제약사인 노보노디스크가 개발한 위고비는 뭐예요? 자가주사 제형입니다.
이제 라파스의 DW102는요, 피부에 붙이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통증 없이도 이 치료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또한 상온에서도 보관 가능하고 지금 뭐 의약품 유통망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국가에도 충분히 진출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미 앞서서 그래서 임상시험 계획서에서도요, 진행했던 비임상 동물 실험에서 이 PK 데이터 증명에도 이미 성공한 바가 있어요. 자, 이렇듯이 임상 1상 이 결과에서도 동일한 이 PK 이 데이터를 확보할 경우에는 충분히 기술 수출까지도 급물살을 탈 것으로 전망되어지는 겁니다. 자, 이런 흐름 속에서 이미 올해 일본의 파트너사 세 곳에서 잇따라 신제품도 출시를 했고요. 종속회사인 라파스 재팬을 통해서 일본 매출을 기반으로 또 회사가 흑자까지도 전환에 성공할 수 있을지 주목이 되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라파스는요, 그동안의 미용 패치라든지 또 화장품 분야에서 주된 매출이 발생했는데 이제는 의약품이라든지 또 백신 패치, 의료기기까지 이 사업 영역을 더 크게 확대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보세요 여러분. 여드름 치료제 이렇게 microneedle 의약품 패치가 미국 시장 개척 가속화를 통해서 자사 브랜드를 올 4, 4분기 내에 북미 시장에 론칭을 준비하고 있고요. 또 한국 시장을 목표로 개량 신약으로 일반 의약품의 허가도 이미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중요한 건 뭐예요? 자, 이렇게 호재가 워낙 좋아서 쉽게 무너질 종목도 아니고요. 이건 상치고도 남을 재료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자, 이 이슈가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 모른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 흐름상 여러분 주가는 충분히 반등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바로 상가를 갔는데요. 오늘부터 과연 주가 흐름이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을지 떨어질지 이 상태 그대로 가져갈지 부분입니다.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고민하지 마시고, 자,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결국 선택과 집중이거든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요? 이 정보를 받는 바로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자, 라파스 정보는 무료예요. 010-2389-5051번으로 자, 문자로 라파스에 라파라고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 좀 빠르게 자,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과 또 여기에 따른 특히 세력들이 움직이란 말이죠.
이때 구간 구간에서 이런 물량 뺏기거나 털린 일이 없도록 제가 충분히 소통하면서 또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자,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면서 끝으로 여러분에게 드릴 특별한 선물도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11월 맞이해서 돈이 되는 정보, 특히나 11월 달 당장 그리고 꼭 사야 하는 히든 종목 급등주 딱 한 개 강력하게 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기간 같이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빠짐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제대로 이 종목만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와 수익을 가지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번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된다면 충분히 위험 부담 없이 안전 투자가 가능하거든요. 바로 현재 내 상태가 마이너스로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내지는 어떤 종목이고 내가 꼭 사면 어떻게 돼요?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리고 당장에 내가 일확천금보다는 오히려 손절 없이 좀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특히나 최소 나는 원금만큼은 회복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나 용돈벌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이 모두가 해당되기 때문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여러분 이 종목은요, 놓치면 바로 후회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저가, 특히 저점에서부터 핵심주로서 바닥에서부터 이미 다져졌고 대장주로 좀 등극하고 있거든요. 여기 특히 확실한 재료하고 이슈가 즐비하다 보니까 무려 대형 호재가 3개입니다. 특히 뭐 무상증자라든지 MA 인수, 공시와 수주 중국 자본까지도 이미 들어와 있는 상태죠. 그래서 지금 11월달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최근에는요, 가장 강력한 급등주 차트를 보시게 되면 항상 세력들이 어떻게 돼요? 매집하는 구간이 있단 말이죠. 한 번씩 매집을 하는 구간에서 올라가고 조정 뒤에 다시 매집하면서 또 재차 올라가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올라갈 타이밍입니다. 여러분 지금 잘 들어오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지금 최근에 또 이슈가 되고 있는 바로 제2의 태성이 충분히 될 수 있다 라고 지금 보고 있는 흐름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특히 무엇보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유보율이 지금 4000% 되거든요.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되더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제대로 슈팅 한번 크게 나오잖아요. 애초에 유보율이 또 이 정도면요, 세력들 가만 안 있죠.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했습니다.
이 말은 뭐다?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겠죠. 왜냐하면 굳이 세력들이 아노글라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고 집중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소리 소문 없이 털면서 오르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둘 필요가 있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모르고요. 시장도 몰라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거 정말 최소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 자, 이런 종목이 특히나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를 보더라도 재무적으로 안정감을 갖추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품절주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여러분? 물량도 거의 없어요. 애초에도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그래서 뭐 무상증자 이수 뜨고 뭐 인수합병 얘기 나오고 그때 기사 뉴스 접하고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내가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 놓더라도 들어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가져왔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 한창 시끄러울 수 있거든요. 하지만 주주님도 여유있게 남들 다들 사고 싶어 하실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이 종목 드디어 여러분들한테도 뭐가 된 거예요? 기회가 온 거예요. 특히 올해 11월 달 풍성한 가을에 바로 템버거가 될 수 있는 주도 테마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선 관련주로 엮여 있고 또 제약바이오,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이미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딱 한 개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결국 뭘 기억하시면 되는 거예요? 최근의 흐름상 자, 이렇게 뭐 석유라든지 에너지, 제약 바이오 관련해서도 그렇고 대선까지도 크게 급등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래요. 저랑 함께 소통하기 위해서 요청들을 많이 하셔서 제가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현재 실시간 운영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11월달 한 달만큼은 난 쭝교수와 함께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뭐 당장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여러 정보도 함께 공유하고 있고 특히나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종가 베팅, 검색기 좀 활용을 좀 해서요. 이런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어려운 거 특별하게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있죠. 요즘 또 핫한 이 텔레그램하고 동시에 운영 중에 있는데 제 텔레그램 계정을 아직 추가하지 못하신 분 계신다면 자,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어디로요? 010-2389-5051. 자, 이 번호로 텔레라고 남기시는 분들은 제가 계정 추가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지금 전체 공개방으로 나누어서 운영 중에 있다라는 거. 많은 분들이 저랑 꾸준히 또 이렇게 소통하면서 감사하게도 인증샷을 꾸준히 저한테 보내주고 계십니다. 저도 굉장히 감사한데요. 이게 앞으로 좀 지속적으로 유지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주인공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번 11월 한 달만큼 주인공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확실하게 자, 준교수의 풍성한 또 가을 구독자 이벤트와 동시 진행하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자, 기간은 올해 자, 11월 1일부터 11월 30일 한 달 기간인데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일단 구독 먼저 하세요. 그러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기시면 되는 건데 문자 주신 분들 제가 무료 추천 종목은 기본이고요. 단톡방 링크도 좀 수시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또 추천까지 저 하고 있습니다. 무려 10분께 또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니까 한 달 동안 좋은 또 혜택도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이 모든 혜택을 누리기 위해서는요. 간단합니다. 자, 이 번호 보이죠? 010-2389-5051, 010-2389-5051 번호로 두 글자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바로 앞서서 말씀드렸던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물론 여러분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는 거 유료 아니에요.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한 마음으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자, 성투 좀 이어가시고요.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